여기, 여기였던가요?
어, 거기가 이제 요 라인 각도 그렇고 이 만나기도 하고 이 꺾이면서도 전체적으로 몰리는 데니까. 자, 한번. 야, 뭐하냐? <laughs>
아니, 중요해.
야, 너무 위쪽으로 눌렸잖아. 가기를 누르고 들어가야 되는데. 와, 이 뭐야? 안에 뭐 있었나 보다, 야. 터졌네. 야, 이거 장난 아니겠는데? 여기를 잘 쳤어야지, 이렇게. 가운데를 딱 들고 들어가게. 우와. 야, 해봐. <laughs> 네가 샀으니까 네가 책임져, 이제. 글루 어쨌든 활용해보고. 예. 여기가 지금 사실은 제일 문제네. 근데 여기는 뭔데, 씨, 안에 뭐가 있었길래 터지는 거야? 이게 문제인데, 예, 요거는 뭐 글루 웬만큼 땡기면 나올 거라. 예, 정리해봐. 야, 진짜 이 정도 피면은 이제 하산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어?
아, 해야지.
그게 아니고 탭은 이걸 쓰는 거야. 깡투 나온 거 있잖아. 이 각이 이렇게 돼버리면 일단은 위쪽을 정리를 하면서 웬만큼 나오면은 이각 살리는 게, 이거 살리면 이제 진짜 초급? 초급 중에서는 중급 이상. 보자, 한번 해봐. 나 말하지 않았어? 야, 심지어 튀어나온 걸 계속 때리고 있어. 팍팍 쳐봐, 세게. 확실하게 나오겠고, 그렇지. 다른 내 상태 한번 보자. 아, 어. 많이 좋아졌는데 이게 꺾임이 계속 남아있지. 그럼 요, 요런 데를 좀 더 붙여서 조금 더 들어주고, 아니면 요걸 좀 더 들어보고 나중에 코팅해줘야 되고. 어, 이 정도 풀어지면 여기가 웬만큼 로드로도 정리할 수 있겠는데, 여기는 여기하고 여기는 떼보고 상태 봐가지고 여기 더 붙여서 더 때려봐.
자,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자. 어, 큰 틀은 뭐 요거 더 사 번 탭 해서 좀 더 때려보고, 실 터진 거는 일단은 무시하고 그냥, 예, 작업해. 그리고 어, 요 꺾인 부분 더 정리하고 이만큼 나왔으니까. 그리고 지금 요 부분, 요 부분하고 요 부분 이거 더, 더 올려야 돼.
네.
사 번 탭 시도해보고 안 되면 삼 번 탭으로.
네.
사 번 탭이 웬만큼 나올 것 같긴 하다. 너무 끊어치는 느낌인데? 좀 밀어치는 느낌이 좀 났으면 좋겠고, 코드 잘 더 당겨봐. 안 들어왔잖아. 떨어지라고 세게 치고. 그렇지. 됐어. 네, 위에. 됐어, 됐어, 됐어. 붙인다고 좋은 거 아니야. 약간 힘도 약했는데. 자, 지금 아래쪽에 그 심했던 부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고민해봐. 내 생각엔 아래쪽에 튀어나온 부분 좀 때려놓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, 가운데가 나오면 이제 튀어나온 부분 약간 힘이 풀리거든. 세게 쳐야 돼, 세게. 빵빵빵빵 하면서 이제 나중에 정리하면 되니까. 전체적으로 보면서 그 자리만 보고 하지 말고 전체적으로 힘을 읽으면서 하고, 그리고 위쪽에 지금 봐서 그 정도 풀린 게 도움이 될 것 같으면 또 위에 올리는 것도 시도해보고. 저, 네. 잘 안 된다 싶으면 뜨거운 물 좀 더 넣어봐. 그 바로 위에 말고 그 위에 붙이지 말고 위에 들어가지고 붙이면 돼. 아씨, 마스크를 쓰던가 진짜 얼굴이 나오는데.
안 나와? 어떤 것 같아? 나와 안 나와? 위엔 나오는데 밑에는 안 나와? 나왔고, 그러면 요거는 로드로 해도 되긴 하는데 요거 때리면서 정리하고, 여기는 여기 삼 번, 여기 삼 번 한 번 더 붙여봐. 삼 번, 삼 번. 로드 들어가기 전에 말해줘. 들어가기, 이게 글루로 로드 들어가기 전 상태 한번 찍게. 한번 봅시다. 네. 뭐 거의 정리하면 될 정도. 요 부분만. 자, 화이팅! 아주 막 씹어놓고 난리가 났는데 왜 위에서만 노냐? 밑으로 좀 내려와봐. 이 정도는 어때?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 나와야 될 거 지금 못 나오고 있잖아. 계속 좀 단순하게 만들어서 보면 좀 더 낫지. 그리고 이제 대신에 거기서 보고 전체적인 흐름을 좀 읽으면서 자꾸 뭐 한 군데만 또 포인트 꽂혀가지고 그냥.
어쨌든 각도 수시로 계속 틀면서 상태 확인해 가면서 하는 거야. 어? 뭐 그럭저럭 나올 것 같긴 한데 잘, 잘 마무리 해봐. 잘 해봐.